부드러운 소창 손수건과 순면 손수건의 환상적인 조합을 소개합니다. 자수와 거즈 디자인이 더해져 더욱 특별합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국산 순면으로 제작된 무형광 엠보 무지 손수건 20장이 19,900원에 흡수력 좋은 소창 손수건으로 언제나 산뜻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따뜻한 감성이 깃든 효재네뜰 순면 손수건 5개 세트. 부드러운 순면 소재의 화사한 꽃자수 디자인이 더해져 소중한 당신의 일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 100% 국내산 가제손수건 30장이 파격 할인. 아침과 저녁에 섬세함으로 만들어져 아이 피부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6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으로 제작된 코튼아이보리 손수건. 4겹 구조로 흡수력과 내구성이 뛰어나요. 자수와 무지 디자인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 가능하며 제로웨이스트를 실천하는 친환경적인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4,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프리미엄 순면 손수건 행주 세트. 4중 거즈로 제작되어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무형광 제품이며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